한국의, 한국의 술이다 그러면은 이강주 문배주를 치죠. 이강문배주. 그럼 뭐 조선에서 제일 가는 명주, 조선의 명주, 그럼 이강문배. 그러니까 한국 술이 대한민국 술 중에서 이강문배를 치는 거죠. 먼저 이강주를 갖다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강주는 배에 생강강자를 쓰는 겁니다. 그 배하고 생강으로 만든 술이다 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은 쌀술입니다. 쌀술. 쌀로다가 예, 만든 그런 거를 쌀을 원료로 해서 거기에 이제 첨가로 해서 배하고 생강을 넣는데, 그게 이제 뭐 비법이겠죠. 생강하고 배가 좀 많은 양이 들어가서 음, 이강주가 됐다고 합니다. 이강주는 원래 그 전라도 술이거든요. 이게 전주술입니다라고 전주술로 보는 게 맞습니다. 뭐 제일 좋은 안주로는 뭐 육회, 육회 그 참기름에다가 노란 계란 노른자 해가지고서 조물조물 이렇게 묻혀놓은 육회, 육회. 아니면 또 우리 좋아하는 그 뭐 이렇게 포로 뜬 육사시미 이런 거에다가 한 잔 먹으면은 참 좋은 술이 됩니다. 예, 생강이 들어갔기 때문에 술 자체가 약간 그, 어, 뭐라 그럴까, 소독하는 느낌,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육회하고 참 이, 이 날고기하고 참 잘 어울린다. 만약에 생선회를 갖다가 먹는 그런 자리라면은 그 자리에서도 또한 이강주가 다른 술보다는 괜찮습니다. 한번 좋은 육회가 한번 있다면, 좋은 육회를 어디서 찾았다면, 뭐 아롱사태 가지고서는 좀 뜬 뭐 육사시미급 정도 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얘 뿔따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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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롱사태로다가 뜬 육사시미다. 그런 때 한번 이 도자기로 만든 이강주를 한번 따야지 그래도 제대로 된 술을 한 잔 먹었다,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문배주. 이 문배주는 말입니다. 이게 원래 이 북쪽 술입니다. 이게 북쪽. 한 평양술로 보시면 됩니다. 평양술로다가. 이 문배주는 그러니까 충청도로 치면 돌배? 돌배. 그러니까 돌배, 돌배, 돌배나무에 그 돌배, 돌배꽃이 이렇게 허옇게 돌배꽃 필 때 그 돌배 그 나무에서 나는 향, 그 향이 같이 술에서 그런 향이 난다고 그래가지고서 이게 문배주입니다. 그러니까 문배나무 향이 난다고 그래서 문배주입니다. 근데 이 문배나무라는 그 문배나무라는 그 나무 그 종명을 갖다가 옛날에 우리 사람이 지은 게 아니거든요. 이, 이 나무 종별 이런 게 분류된 게 이게 조선시대 분류가 아니잖아요. 이게 다 어? 일제강점기에 그 또 일본 학자들이 와가지고서 우리나라 나무를 그때 분류하면서 이 아무튼 그러다 보니까 문배 자체보다 문배주라고 그러는 거, 문배술, 문배주라고 그러는 것보다는 그냥 글쎄요, 그냥 주암주라고, 주암주라고. 왜냐, 왜냐하면은 이게 평양 근교에 대동강 이쪽으로다가 평양 근교 이쪽에 대동강 이쪽에 주암산이라는 산이 있습니다. 주암산, 술주자가 들어가는 주암산입니다. 그 주암산의 그 돌 사이에서 나오는 그런 물, 그 물, 원래 술, 술맛이 물맛 아닙니까? 그 물을 이용을 해가지고서 이 술을 만들어서 만들어야지 이 문배술이 제대로 된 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주암술이라고 하고도 하는 사람도 있고 주암주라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이 술은 원료가 이쪽 수수예요. 수수, 수수, 수수다 보니까 술의 그 형태가 이쪽 그 북쪽, 북쪽의 그 추운 지방 저 위쪽으로다가 해서 추운 지방에서 하는 그 고량, 고량 비슷합니다. 어, 수수가 뭐 어차피 수, 그 고량이니까 술 자체가 좀 느낌이 날카롭습니다. 이거는 안주로다가 좋은 거는 뭐냐면은 하얀 돼지비계 있잖아요. 하얀 돼지비계에다가 예? 철 솥뚜껑에다가 기름 쫙 내가지고서 거기다 녹두지짐이 하나 쫙 붙여가지고서는 거기다가 이거 한 잔 먹으면은 이게 아주 뭐 끝내주는 겁니다. 이 기름기 도는, 그러니까 기름기 도는 그런 안주로다가 해서 먹기에 참 좋은 술이 문배주입니다. 아, 이강문배라고 하지만 이강은 술 자체가 이 부드러우면, 부드러우면서 이런 게 있는 거고, 이 문배는 약간 좀 날카로운 느낌입니다. 그래서 회를 먹느냐 아니면 기름기 있는 고기를 먹느냐 이렇게 해서 구분을 해서 먹는다면은 자기가 먹고 즐기는 거가 참 좋지 않을까. 그래도 제대로 즐기는 거가 아닐까. 그 이강문배는 대한민국의 최고 가는 명주인데 제대로 먹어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한번 기름기, 돼지 기름 쭉 환하게 해놓은데 거기에 그 붙여내는 녹두지짐이에다가 한번 먹는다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이거 그 또 이 문배주 같은 경우에는 찜 같은 거에 좋아요. 그 기름기 있는 그 소갈비찜 있지 않습니까? 소갈비찜 같은 거 이런 거 먹을 때, 이런 거 먹을 때 좋습니다. 소갈비찜으로다가 해가지고서는 어? 이렇게 돼 있는 거 이런 거 참 이게 좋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술이라 나왔다 그래서 보니까는 건물주입니다. 건물주. 지후 이십이 층, 사십이 층.
술 모양새로 봤을 때는 이건 무슨 뭐 다가구도 아니고 다세대 주택 사는 저기 어, 집주인이나 먹을 그럴 수 같아 보이는데 여간에 안동소주에서 만들었다고 그럽니다. 그 이 참 건물주 정도 되는 사람들이 먹는 술이라면 그래도 얘 좀 한동 사이즈가 좀 옆으로 좀 퍼져가지고 층수만 있는 게 아니라 좀 옆으로 좀 퍼져가지고서 있는 그런 건물에서 좀 이렇게 사는 그런 건물주를 한번 찾아봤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한번 이 술을 만든 그런 회사에 한번 전해봅니다. 병이 너무 적어요. 이거 조금 좀 커야지. 그 아무튼 건물주도 한번 또 마셔볼 만한 술이 아닐까 싶습니다.